그런데 얼마 전 이 집에 얽힌 이상한 소문을 듣게 됐다는 제보자 지영씨. 그 소문의 내용은 어떤 것일까요?
그게 한 십 년 전쯤인가? 그 집에 할머니랑 애가 살았어요. 그런데 그 방에서 죽었어요. 그리고 한 달이나 지나서 발견됐죠, 아마.
거기 범인이 아들이라고 그러던데. 에이, 근데 아직까지 못 잡았어. 아유, 근데 거기 좀 지나갈 때마다 으스스하다고 이 동네 소문 다 났어요.
그 집에 영감하고 딸내미가 사는데 영감은 움직여도 못해. 내가 그 집 딸내미 밤에 분명히 나가는 걸 봤거든. 그런데 사람 그림자가 왔다 갔다 하더라니까.
십 년 전 누군가에 의해 의문의 죽음을 당한 할머니와 손자. 과연 그 사건이 제보자가 겪는 괴 현상과 관련이 있는 것일까? 우리는 경찰서를 찾아가 당시 사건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경찰의 반응은 뜻밖이었습니다.
<laughs> 아니, 그 얘기는 또 어디서 듣고 오셨어요? 그거 실제 사건 아니에요. 그냥 주민들이 만들어낸 괴담이에요.
그럼 그 십여 년 전에 살인 사건은 전혀 없었던 얘기예요.
네. 아이, 전혀 사실무근입니다. 내가 여기서 근무한 게 몇 년인데.
살인사건은 사람들이 만들어낸 괴담일 뿐 그 집에서는 어떤 범죄도 일어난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창문가에서 목격된 이상한 형체와 제보자가 들었다는 소리의 정체는 대체 무엇일까요? 살인사건이 단지 괴담일 뿐이라는 걸 확인하고도 쉽게 의혹을 버리지 못하는 지영씨. 결국 제보자의 집안에 씨씨티비를 설치해 보기로 했습니다. 그날 오후 거실에서 작업을 시작하는 지영씨. 작은 소리에도 깜짝 놀라 두리번거립니다. 또다시 겁에 질린 지영씨.
아빠 괜찮아? 지금 아무 소리 안 들렸어?
그녀의 정신적 스트레스가 심각해 보입니다.
아빠 방에서 무슨 소리 들렸는데?
그리고 그날 밤, 아버지의 잠자리를 살피는 지영씨.
아버지 주무세요?
어,
열두 시가 넘으면 정말 집안에서 이상한 현상이 벌어질까? 잠시 후 할아버지의 방에서 수상한 움직임이 포착됐습니다. 보셨습니까? 침대보가 흔들리는 모습. 그리고 침대 밑에서 서서히 모습을 드러내는 의문의 형체. 침대 밑에서 나타난 것은 뜻밖에도 한 할머니였습니다. 의문의 할머니는 접시 하나를 꺼내 들더니 발소리를 죽여 밖으로 나갑니다. 조용히 냉장고를 열어 음식을 꺼내는 할머니. 그리고 방으로 돌아온 할머니는 잠든 할아버지 옆에서 허겁지겁 식사까지 해결합니다. 대체 이 할머니의 정체는 무엇일까요?